네, 안녕하세요. 청옥시장입니다. 어, 다름이 아니라 제가 그, 네, 요즘 뭐, 뭐, 가요 같은 거 많이 있잖아요. 고강인데, 이거는 이제 권륭 때 보면은, 노태변 가요인데, 왜냐면 우리가 예를 들면은, 우리가 도철문에서 한나라 때 아니면 춘, 전국 춘추시대 때 옛날에 이제 그, 한나라 때 같은데 도철문이해가지고 이거를 권륭 때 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건 권륭 때 거로 보셔도 돼요. 우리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요거 보면은 계면 있죠. 계면 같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도철문이 있잖아요. 우리가 보니까 동제품, 쉽게 청동기 형으로 해가지고, 이 유약을 그런 식으로 이거 만들어가지고, 권륭 때 많이 있어요, 이게. 공적 때보다 걸륭 때가 이런 게더 많아요. 그러니까, 요무늬를 우리가 예를 들면, 어, 한때, 이제, 그때, 이제, 전국시대 때, 그때 그무늬를도철무늬라 해서, 우리가 청동기, 그걸돈 따가지고 이 관이병을 만든 거예요. 그니까, 러이 우리가 관이병이라는 것도 여러 가지 있지만은, 우리가 보면 관지도 한번 보세요. 여기다 보면 관지도 보면은, 어, 걸중년자라고 써있지만, 여기다 보면 도철 있잖아요. 이것도 딱. 예를 들면 여기도 있잖아. 그, 요금이 아니라 이거는 도철식으로 해가지고, 어, 밑에 그 굽을 또, 유약을 바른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가요로식으로 이를 하고, 여기도 이제 우리가 그 계면식으로 보면은 잘 보세요. 이것도 계면식으로 보면은 잘 그렸죠. 네, 이렇게 그렸고 요는 가요, 우리가 청대 가요로 보시면 되고 어여 위에도 또 우리가 도철무이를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노태식으로 해서 유약을 바른 거예요. 그러니까 만들기가 힘들어요. 이거니까 쉽게 해서 이런 거는 한 번에 만든다는 게 아니라 몇번 불을 소송을 해서 어, 가마로 들어갔다 나오는데두세 번은 가야 이게 나오지 한 번에 이 무늬하고 이, 이 가요와 같이 맞지가 않거든. 온도가 그러니까 먼저 가요를 맞춘 다음에 나중에는 이 노태로 된도철무이를 우리가 양각으로 된 이거 다시 이제 깎은 다음에 다시 군 거예요. 그렇게 만들고 밑에도 이렇게 굽도 이렇게 만들고 관지도 참 좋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이걸륭대 같은데 여러 가지 많이 만들어요. 그니까걸륭대를 만들 때는 우리가 청때 보면은 특히 많이 만드는 것은 우가도처문 이런 거 보면은 어, 옛날에 이제 우리가 어 한때 그런 때 이제 그 모양을 따가지고 만든 거니까 관이 명을 만든 거니까 어, 우리 시청자분들 보시고 유약 발색도 좋고 아주 좋아요. 그리고 특이할 점이 뭐냐면 이 원형 마른 모형이 아니라 이거는 타원형식으로 한쪽으로 좀어 약간 타원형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만들기가 참 힘들어요. 우리가 예를 들면 은 도자기가 타원형 동그랗게 만드는 물레질에 이게 동그랗게 되지만 이 타원형은요 물레질하면서 약간 그 사람이 인적으로 이게 잘 눌러주면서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만든다는 것이 참 힘들다 타원형 식계 그러니까 동그란 원형 같은 건 만들기 쉬운데 특히 그 도자기 같은 거 약간은 막 어, 타원형식으로는 힘들다 이거죠 이렇게 동그란 게 아니라 이 타원형 같은 거는 도자기 자체가 이 관지명식으로도 만들기 힘들다 우리 시청자들 얘기하는 거고 안에도 깨끗해 안에도 보면은 아 안에도 보면은 아주 그 발색도 안에 한번 사진을 한번 보면 안에도 보면은 아주 나이가 먹었어요 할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도자기를 제가 가져오면서 우리 시청자가 보여드리는 것은 이런 도자기 같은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 혹시라도 갖고 있는 분들은 괜찮아요. 이런 좋은 도자기니까 어뭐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항상 이런 거는 어 내가잖아 공력이 많이 들어간다. 평상시 도자기 가요 같잖아 우리가 관이병이라도 이 우리가 예를 들면은 이 노태식으로 해가지고 이 도철 무늬로 이두 번씩이나든 이단식을 넣는 것은 상당히 어려우니까 그것도 아주 각을 맞추면서 넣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어, 도자기에다 입히는 건 힘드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듣게 하시고 항상 도자기랑 따로 없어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좋은 자기 만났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